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올해에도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은 커플들이 있었습니다. 절연아 장혜정 같은 최근에 핫한 드라마 커플뿐만 아니라 나농의 백경정, 장현한 커플 역시 화제성이 정말 높았는데요. 잘생긴 남자와 아름다운 여자의 조합이 시청자들의 눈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오늘은 올해 상반기 가장 핫했던 커플 TOP9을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커플이 있는지 비교해보면서 보셔도 재밌을 듯 싶습니다. 9월이의 소설에 각색한 백색 감람수, 사실 원작 소설 인기가 워낙 높아 드라마로 제작될 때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전개 속도의 부조화와 촬영 퀄리티가 기준에 못 미치면서 결국 평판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연이었던 진철원과 양결 커플에게 많은 시청자들이 호평을 남겼는데요. 캐스팅이 너무 좋았다, 연기력도 훌륭했다, 두 사람이 같이 있을 때 정말 보기 좋았다, 케미감 폭발이었다 등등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도 이들의 커플 팬들이 생겨나고 있다는데요. 두 사람이 다시 한번 현대 로맨스를 찍어달라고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복인문에 총 5커플이 나오는데요. 시청자들이 가장 좋아한 커플 중 하나가 바로 류산영, 진학의 커플이었습니다. 극중 연상연하 그리고 성결한 후사랑 설정이었는데요. 케미감이 대단했다고 하네요. 수아는 젊을 때 과부가 되는데요. 셋째와 자안을 이어주기 위해 두항이와 결혼합니다. 두항이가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게 되면서 계속 쫓아다니는데요. 두 사람의 티키타카가 정말 달달했다고 합니다. 여경은 올해의 다크호스 달달 드라마였는데요. 방영 전엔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고 방영 후에도 화제성이 나농이나 애니에 미치지 못했으나 시청자들이 평가가 정말 높았던 작품이었습니다. 단건찬은 중국 연예계에서 키가 작은 편에 속하는데요. 현대 로맨스에서 상대 여배우와 케미감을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영 전엔 네티즌들이 이 커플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죠. 그러나 뜻밖에도 방영 후 이 커플에 매료되고 마는데요. 두 사람의 뛰어난 연기력이 케미감의 부족을 메꿔주고도 남았습니다. 스토리 또한 달달하고 코믹했는데요. 커플 팬들이 당시 무수히 생겨났다고 합니다. 아니씨는 상반기 화제성이 정말 높았던 저택암투 복수극이었습니다. 진도령과 신울래 주연이었는데요. 이 커플 또한 팬들이 꽤 많았다고 하네요. 일부 네티즌들은 극중 인물 설정 덕분에 케미감이 대단했다. 두 사람 모두 총명하고 준비성이 철저한 스타일이라 함께하면 시너지가 넘쳤다. 한 걸음 한 걸음 마음의 벽을 허물고 점점 가까워지는 모습이 운명 같았다며 이 커플을 칭찬하는 목소리가 자자했습니다.
국색방화에서 양쯔와 이연은 두 번째로 호흡을 맞췄는데요. 대박 달달 로맨스였던 친애적 열애적 대임이 수많은 팬들을 만들어냈는데 이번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앙숙이었는데요. 종종 서로에게 골칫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닥치면 함께 해결했고요. 두 사람의 공동 연기 또한 코믹하고 재밌었습니다. 시즌2인 금수방화에서 이들의 러브라인이 더 명확해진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달달한 케미감이 기대됩니다. 백월범성은 백록과 오서붕이라는 뛰어난 외모를 가진 두 배우를 캐스팅했는데요. 고장 분장이 잘 어울렸고 캐릭터 설정 또한 좋았습니다. 사실 전체적인 스토리에 볼거리가 많았으나 대본이 다른 선역극들과 큰 차이가 없어서 식상했다고 느끼는 시청자들이 아쉽게도 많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커플은 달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요. 케미감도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이 두 사람이 다시 한번 만나서 작품을 찍어주길 고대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두 사람이 현대 로맨스를 찍는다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상반기 가장 핫했던 현대 로맨스를 꼽자면 아마 난홍일 것 같습니다. 백형준과 장영란 커플은 캐스팅될 때부터 화제성이 정말 높았는데요. 두 사람 모두 어떤 배우와 만나도 좋은 케미감을 보여주는 스타일인데 이런 두 사람이 만났으니 당연히 케미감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방영 후 당연히 케미감이 좋았고요. 외모도 잘 어울렸습니다. 두 사람이 썸 탈 때 상호작용이 매우 달달했고 분위기 또한 낭만적 느낌이 가득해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네요. 오복인문에서 가장 사랑받은 커플은 바로 황양전첨 동사선 커플이었습니다. 이 커플은 비록 가장 마지막에 등장했으나 인기가 정말 높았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주연 커플의 인기도 뛰어넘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처음에 셋째 언니의 결혼으로 양이와 역시 집안 사이가 좋지 못했으나 양이는 결국 다섯 딸 중 막내인 악선과 혼인하게 됩니다. 악선의 성격은 사납고 무지막지한데요. 양이를 만날 때마다 주먹을 날리고 발길질을 합니다. 그러나 양이는 무공이 뛰어났음에도 악선이 어떤 행동을 해도 다 받아주었는데요. 이 점이 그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명이었죠. 네티즌들이 뽑은 가장 핫한 커플은 바로 백월범성의 상화삼 대로화 커플이었습니다. 이 커플의 경우 틱톡에서 특히 화제가 높았다고 하는데요. 백월범성이 종영된 후에도 수많은 커플 팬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들은 둘 다 고장 스타일이 잘 어울렸고요. 주연 커플에게도 화제성이 전혀 뒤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높았습니다. 캐릭터 설정 또한 눈길을 잡아 끌었죠. 제멋대로인 악역 요녀, 선문 정도 성군 설정으로 그녀는 올바르고 단정한 그를 지옥으로 잡아 이끕니다. 후반부에선 두 사람의 신분이 반전되는 강제적인 사랑도 보여주는데요. 줄거리가 긴장감 넘쳤죠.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고장극을 찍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혜정과 절효는 얼마 전 방영을 시작한 터라 이번 명단에 오르지 못했는데요. 이 드라마들의 커플 또한 볼거리였습니다. 절효의 남주와 여주 모두 집안의 원한을 갖고 있고요. 그 후 성결혼 후사랑 설정으로 엄청난 몰입감을 주었습니다.
류운영과 송주아의 키 차이가 24cm였다고 하는데요. 같이 있으면 체형 차이가 확연했죠. 이 또한 더 큰 케미감을 선사했습니다. 장혜전의 샤오잔과 장정희 커플은 현재 평가가 양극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누군가는 케미감이 별로지만 인물 설정은 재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샤오잔이 연기한 장애 캐릭터는 복수만을 꿈꾸는데요. 여주를 만난 후 두 사람은 서로를 탐색하며 이용합니다. 후반부엔 감금 플레이 분량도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